한 방에 당해버린 로봇 대장 가드. 가드는 당해버렸지만 걔도 당해버렸다. 하지만 청사에 넌 이제 끝장이다. 받아라! 으아! 뭐야, 안 통하잖아. 너도 잘 가라. 으아! 너무 얕봐가지고. 약보면 이렇게 큰 크락 친다고. 안 그렇나? 네, 맞습니다. 약 보지 마. 지금이다! 까! 우리 있는 줄 몰랐지? 작정을 세우고 왔다. 끄! 식극적이다. 야! 으아! 까! 까! 아! 까! 까! 이제 보스를 물리치면 돼. 얼른 보스 어스 가자! 이렇게 당해버리고 말았습니다. 죄송합니다, 대장. 끝. 죄송합니다, 대장. 그 녀석들이 없애버리기 전까지입니다. 내 형 말대로 너희들은 이제 그렇게 하지 마라. 그렇게 하다간 우리 다른 학생들 당하고 말 테니. 알았나? 네, 알겠습니다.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알았냐? 대장! 보스가 지금 대장을 부르고 있습니다. 우리 형이? 맞습니다. 그래, 알았다. 한번 형에게 가겠다. 그럼 잘 지켜보도록.